이제 편, 표본 평균의 분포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clears throat> 자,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정규분포랑 연관되는 것만 다루게 돼.
네.
자, 우선 모집단의 분, 자, 두 가지로 나오는데, 일 번 모집단이 정규분포이면, 아까는 뭐 모집단이 정규분포네 아니네 그런 말 전혀 없었어. 그냥 아주 일반적인 얘기였고, 자, 이제 모집단이 정규분포이면 그러면 표본 평균, 표본 평, 표본 평균도 정규분포를 가진다. 정규분포를 가지는데 요 위에서 평균과 분산에 대한 얘기는 이미 했지.
네.
그러니까 요런 평균과 요런 분산을 가지는 정규분포가 된다는 거예요. 이때는 여기서 뽑은 표본의 크기가 몇 개냐, 크냐, 뭐 이백 개냐, 두 개냐, 한 개냐 전혀 상관없어. 크기가 작던 크던 상관없어. 두 번째 경우, 모집단은, 모집단에 대한 조건은 없어. 정규분포네 아니네 그런 관, 상관없어. 상관없는데 여기서 뽑은 표본의 크기가 충분히 크면, n이 크면, n 크, n이 크면 뭐다? 역시 표본 평균이 정규분포를 가져. 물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그래서 두 가지 경우야. 모집단 자체가 표, 정규분포이면 표본 평균이 정규분포를 가진다. 표본의 크기가 충분히 크면 정규분포를 가진다. 그러면서 이제 충분히 크다는 게 도대체 어느 정도냐, 어느 정도가 돼야 충분히 크다라고 하느냐, 그거에 대해서는 딱 부러지게 뭐가 있는 건 아니야. 정석에서도 그냥 충분히 크면 이라고 얘기했고, 그래서 문제를 풀다 보면은 뭐 어떤 때는 한 백 개, 백오십 개를 크다, 크다고 얘기하고, 근데 보통은 백 개 이상으로 나와, 문제들이. 그 정도면 크다라고 생각하면 돼.
어차피 뭐 그냥 그거 상관 안 해도 어차피 다 정규분포를 따르잖아요.
아니지. 모집단이 정규분포가 아니고 표본의 크기가 작으면 그러면 표본 평균이 정규분포를 가지진 않아.
그럼 따로 따로 해서 풀어야 돼요.
어, 그거는 일일이 계산해야 돼. 일일이 계산한다는 게 뭐냐면 말하자면 이런 거지, 이런. 요, 요 경우지, 요거. 모집단이 정규분포도 아니야.
그 다음에 표본의 크기도 크질 않아. 그러면 실제로 표본이 될 수 있는 거를 다 체크해서 표본 평균의 분포를 만들어서 계산해야 돼.
그럼 억지로 그냥 그냥 나는 뭐 열 개인데 열 개 그냥 크다고 생각해갖고 그냥 열 개 그냥 계속 계속 풀었다 생각하면 어떻게 돼요?
어. 그러면 안 돼. <laughs> 그러니까 이게 크냐 작냐라는 게 참 수학적으로 보면 애매한 얘기야. 수학에서는 원래 크다 작다 이런 애매한 표현 한 번도 안 나오잖아. 안 나와. 안 나오는데 유독 요 통계에서만 나오는 거야. 왜냐면 수학은 대부분 등식, 딱 떨어지는 걸 다루지 근사식을 잘 안 쓰잖아. 근데 현실에서는 딱 떨어지는 근사식이 안 나올 때가 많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은 수, 수학이 필요하고 그게 통계야. 그러다 보니까는 정확하지 않은 수학, 그래서 애매한 표현이 여기저기서 많이 나와. 적당히 크면, 뭐 충분히 크면 뭐 이런 거, 적당히 작은 뭐에 대해서 뭐 이런 거, 그런 표현들이 많이 나와. 그래서 자, 그 밑에 나오는 건 네가 해봐. 이건 뭐 예제 없어도 될 것 같다. 이제 삼백사십팔 쪽으로 가면은 주머니 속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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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삼 이라는 숫자가 적힌 여섯 개의 공이 있다. 그러니까 모집단 자체를 다 가르쳐줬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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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삼 이렇게 있어. 거기서 일 번 한 개의 공을 임의 추출할 때 적힌 숫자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그러면은 이건 뭐 표본이니 뭐니 따질 필요도 없네. 한 개의 공을 추출할 때 나올 수 있는 값은 일, 이, 삼이 있는데 일이 될 확률은 이분의 일이고 육분의 삼이라고 적을까? 나중에 계산 편하게. 육분의 삼, 이가 될 확률은 육분의 이, 요놈 육분의 일이지. 그치? 그렇게 되고, 그래서 이게 확률 분포를 이미 다 구한 거고, 그랬을 때 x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라. X의 평균은 뭐니?
어,
육분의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삼, 그래서 육분의 십, 삼분의 오네.
네.
음, 됐고, 분산을 구하라. 분산을 구하라. 이게 평균이 분수가 나와버렸으니까 편차로 하면 좀 귀찮을 거야, 계산이. 그래서 그냥 저거로 할게. 육분의 삼에다가 일 제곱, 육분의 이에다가 이 제곱, 육분의 일에다가 삼 제곱 한 다음에 빼기 평균의 제곱.
음,
이게 낫겠지.
음,
그러면은 육분의 얼마니? 삼에다가 팔에다가 구, 삼, 팔, 구, 이십 빼기 구분의 이십오, 얘는 삼분의 십이고 그러면은 구분의 오가 되겠네. 분산도 구했다. 두 번째, 이 속에서, 그러니까 요 모집단에서, 요 모집단에서 크기가 이인 표본을 임의로 복원 추출할 때 적힌 숫자의 표본 평균을 x바라고 하자. 아까 했던 내용 그대로지. 이론적으로는 똑같지. 이론적으로는 똑같은데 좀 경우가 귀찮아졌지.
네.
응. 경우가 좀 귀찮아졌어. 그래서 두 개의 공을 꺼낸다, 두 개의 숫자를 꺼낸다 그랬으니까 엑스 원, 엑스 투가 일, 어? 일, 이, 삼이었나? 일, 이, 삼, 일, 이, 삼. 자, 이렇게 가질 때 x, 음, x bar는 여기다 쓸게. 일, 일 점 오, 일 점 오라고 쓰, 이분의 삼이라고 쓸까? 이분의 삼, 이, 이분의 삼, 이, 이분의 오, 이, 이분의 오, 삼. 자, 왜 칸을 비워놨느냐? 각각 그렇게 될 확률은, 확률은 보라색으로 써놓을게. 자, 확률을 어떻게 계산해야 될까? 요 놈이 일이 될 확률이 이분의 일이었지. 요게 삼분의 일이고 요게 육분의 일이지. 아까 육분의 삼, 육분의 이 이렇게 썼던 거.
네.
어. 여기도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육분의 일이니까 요로, 요 값을 가질 확률은 사분의 일이 되는 거지.
네.
어. 또 요렇게 될 확률은 육분의 일, 어, 십이분의 일, 육분의 일, 구분의 일, 십팔분의 일. 이건 얼마야? 십이분의 일, 음, 헷갈려. 십팔분의 일, 삼십육분의 일. 됐지? 그러고 나서 다시 바로 요 녀석 x바가 가질 수 있는 값을 따다닥 쓰는 거야. 일하고 이분의 삼하고 이하고 이분의 오하고 삼. 그것에 대한 확률을 다시 써보면 합산을 해야 되지. 일이 될 확률은 그냥 사분의 일이고 이분의 삼이 될 확률은 육분의 일, 육분의 일 해서 삼분의 일. 이가 될 확률은 이거 세 개 다 더해야 되네. 다 더해, 다 더하면 얼마니? 십이분의 일 두 개 하면 육분의 일이고 구분의 일을 더하면 십팔분의 오가 되나?
네.
음, 십팔분의 오. 십팔분의 일, 십팔분의 일 더하면은 구분의 일. 요거는 삼십육분의 일. 그래서 x바에 대한 확률 분포가 구해진 거야.
자, 그래가지고 하면은 뭐다? 이거의 평균과 이거의 분산을 계산할 수 있겠지. 그런데 정석에선 그렇게 안 했네. 왜 그렇게 안 했지? 공식이 있으니까.
한번 추출했기 때문에.
아, 복원 추출했기 때문에 이 녀석은 무조건 원래 평균이 되어야 한다. 원래 평균. 이거의 평균. 모집단의 평균. 모집단의 평균이라는 거는 여기서 한 개짜리를 뽑았을 때 이거의 평균과 같은 거지. 어, 그래서 그냥 삼분의 오라는 거야. 그 다음 표본 평균의 평, 분산은 원래 거 분산을 표본의 크기로 나눴지. 이. 원래 분산이 뭐였더라? 오분의, 구분의 오? 그래서 십팔분의 오가 된다. 됐습니까? 어. 그래서 항상 이렇게 그 확률 변수의 그 확률 분포를 만들어서 해야 되느냐? 그건 아니다. 그러니까 표본을 추출한다라고 하면은 모집단을 이미 완벽히 알고 있을 때는 모집단을 완벽히 알고 있을 때는 표본의 크기만 가지고 살살살 계산만 하면 끝난다는 거야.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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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제 일 번 해보시오. 네, 기가 막혀?
기분 탓이겠죠. <laughs> 화나는 느낌을 할 수 있죠.
자, 기본 문제. 모 평균이 백이십, 모 표준 편차가 십. 모집단이 모 평균과 모 표준 편차를 가르쳐줬고 정규분포라고까지 얘기를 해줬어. 정규분포 평균이 백이십, 표준 편차를 가르쳐줬으니까 이건 십의 제곱으로 쓸게. 이렇게. 거기서 크기가 이십오인 표본을 뽑았어. 그러면은 표본 평균은 어떤 분포를 가진다? 정규 분포를 가지지. 자, 이거 크기가 그리 크진 않더라도 모집단 자체가 정규 분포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가지느냐? 백이십이라는 걸 가지고 분산은 백을 이십오로 나눈 값을 가지겠지. 그래서 사라는 분산을 가진다. 거기까지 한 다음에 이때 표본 평균이 백십오 이상 백이십사 이하 일 확률을 구해봐라 라고 했어. 그러면은 표본 평균이 백십오 이상 백이십사 이하일 확률을 구해라.
그렇다면,
정규분포에서 따져보라는 얘긴데 이거는 변수 표준화를 하지. 어, 여기에서 자기 자신의 평균을 빼고 자기 자신의 표준 편차로 나눈 녀석을 표준화된 변수라고 하면 되지.
그죠,
그래서 C가 어떻게 될까? 이쪽 계산하면 이가 될 거고 이쪽은 얼마냐?
네. 어, 음, 음,
마이너스 이 점 오가 되고, 그러면 이거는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거 더해야
이렇게 생긴 거고 이에서 마이너스 이 점 오니까 이걸 원하면 되니까 이하고 이 점 오, 그렇지. 두 개를 더하면 답이 되겠네. 그냥 시킬 걸 그랬네.
손해보, 손해보는 게 아니고 기분.
괄호 삼 번.
음,
아, 괄호 삼 번이랬나. 유제 삼 번. 삼백오십 쪽으로 가서 보면은, 자, 이것도 뭐 꽤, 꽤 평범한 문제 같지만 약간 귀찮은 게 있어. 약간 귀찮은 거.
뭐? 이게, 이게, 이게.
어느 회사에서 생산하는 아이스크림 한 개의 무게는 평균이 이십, 표준편차 일인 정규분포를 따른다. 자, 모집단부터 나왔어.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가진다. 평균이 이십, 표준편차가 일, 그러니까 일 제곱으로 써놓을게.
네,
이 회사, 또 이 회사에서는 아이스크림 스물다섯 개를 한 상자에 넣고 포장하여 판매하는데, 상자의 무게를 뺀 무게가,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스물다섯 개의 무게가 사백구십 이하이면 불량품으로 판정한다.
네. 음,
만 개의 상자 중에서 불량품은 몇 상자가 생기겠는가? 자, 여기서 스물다섯 개짜리 표본을 뽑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지.
이십오 그렇죠? 네,
어, 그랬는데 스물다섯 개 무게의 합이 사백구십 그램 이하이면, 무게 합이 사백구십 이하이면 불량 판정을 한다 이거지. 여기서 약간 귀찮다는 게 뭐냐면은 합이라는 거, 합. 우리가 지금까지 이론 전개하고 어쩌고 저쩌고 했을 때는 항상 표본의 평균이었어.
네.
표본의 합이 아니라. 그게 약간 귀찮다는 거야. 나머지는 똑같아. 무게 합이 사백구십 이하이다 라는 얘기를 써놓고서 사실은 우리가 계산할 때는 무게 평균으로 재해석을 해서 풀어야 돼. 무게 평균이 이십오 분의 사백구십 요렇게 스물다섯 개니까. 어. 그러니까 무게의 합이 사백구십 이하이면 불량이다 라는 얘기를 무게 평균이 요렇게 되면 불량이다 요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그러면은 스물다섯 개짜리 한 박스, 한 박스가 불량이 날 확률이라는 거는 무게 평균이 이십오분의 사백구십보다 작은 이거지.
네.
음. 나머지는, 나머지 계산은 다 똑같아. 이제 거의 끝났어. 자, 이렇게 할 때 무게 평균이라는 거는 어떤 분포를 가지느냐? 정규 분포를 가질 거고 이십에다가 일 제곱을 스물다섯으로 나눈 거지. 어, 이렇게 된다. 그래서 분산이 이렇게 된다 라고 했으니까 어, x바가 이십오분의 사백구십, x바의 평균이 이십짜리니까 어떻게 되냐? x바 빼기 이십을 이 녀석의 자체 표준 편차로 나눠야 되지.
네. 오분의 일.
오분의 일로 나눠야 되지. 오분의 일로 나눈 것이 표준화된 변수가 되고, 그럼 표준 변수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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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돼? 이거를 아,
오분의 일 먼저 하면 안 돼요?
오분의 일?
오분의 일 하면 오엑스 바에 마이너스 백.
그렇게 할까? 잠깐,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네.
그치?
네.
그러면은 이십오분의 사백구십 빼기 이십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어, 와, 헷갈려. 오분의 사백구십 빼기 백은 구십이 빼기 백인가? 오, 구, 사십오, 오, 오, 팔, 사십.
아닌데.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되네.
네.
어, 마이너스 이. 그러면은 이 분포에서 마이너스 이 이하 이쪽을 물어보는 거고, 어, 그러면 숫자가 영 점 영이이팔 되겠네.
네.
확률이 영 점 영이이팔이고, 그렇다면은 한 상자가 불량이 날 확률이 요만큼인 거고, 만 상자니까 이백이십팔 상자가 나오겠네.
네.
음.
어.
자, 그래서 문제에서 가끔 이런 식으로 합, 합, 합이란 말로 나올 때가 있어. 조심해야 돼. 일상용어에서는 평균보다 합을 많이 쓰지. 그렇잖아. 그래서 합으로 나오지만 그거를 결국 이론 전개는 평균으로 모든 걸 하기 때문에 합으로 나왔을 때 그걸 평균으로 환산을 해서 판단할 줄 알아야 된다. 유제해봅시다.